일월달 글쎄요, 일월 효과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리면 저는 코스피 출행을 보면 좀 없었다고 이야기하겠고, 물론 중소형 개별주들은 그래도 우리는 따뜻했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일월 중에 약간 특징적이었던 것이 그래도 코스피는 일월 효과는 없었지 않나. 오늘도 보니까 뭐 전반적으로 어, 시장도 좀 지지부진하고 환율도 지금 현재 천팔십칠 원 사십 점, 뭐 이미 지금 최근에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뭐 지난해 연말 어, 환율 수준을 급나, 급등을 했습니다만은 워낙 일월 한 달 내내 환율 문제가 시장에 부담이 좀 됐지 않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창봉의 핫 시간에는 일월 달 한번 리뷰해보고 이월은 과연 어떨까 미리 조금 내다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성적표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딱 결론적으로 보니까 일월 효과는 없었다고 저는 단정을 하겠습니다. 그도 그런 것이 첫날, 첫 거래일날 코스피 고점 이천사십이 점 사팔 포인트 상승을 했다가 뭐 지난 저점이죠. 아직까지는 진행이 진행되니까 바로 최근에 저점 천구백삼십칠 점 삼칠 포인트, 거의 한 달 동안에 대략적으로 팔십이 점 일일 포인트가 코스피는 빠지면서 세계에서 거의 하락순위 일 등, 유일하게 못 간 한국 중에 하나였다 보겠고요. 일월에, 일월 달에 가장 큰 특징인 것은 바로 환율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최근에 반등을 했습니다만 환율 자체가 지난 십오일 날 천오십사 원 오십 전까지 급락을 하면서 상당히 수출주 현대기아차에 부담을 줬지 않나 보겠고, 그러한 과정에는 사실은 환율이 내려간 그 원, 엔달러가 내려간 것보다 더 심각했던 것은 엔화가 급등하면서 실제로 원엔 환율이 아직까지도 바닥권에 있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엔달러 같은 경우는 오늘도 일단 구십일 엔 공삼 달러 정도 하고 있는데 엔화가 일월 달에만 달러와 대비해서 오 점 팔이 퍼센트 급등한 흐름이 나왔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 역시나 일월 한 달 내내 발목을 잡았던 것은 한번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 그 개들, 뱅가드, 네, 외국인 매도 물량 관련해서 일조 팔천억 원을 어제까지 판 걸로 거의 집계가 됐습니다. 상당히 좀 암울했던 일월이네요. 자, 조금 환율 이야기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엔달러 환율과 어, 원달러를 같이 좀 비교해봤는데 환율은 지금 좀 재미난 것이 우리 투자가분들이 혼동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원달러 이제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원달러가 천팔십 원이면 지난해 십일월 달 현재 주가인데 그럼 환율 때문에 내려갔다고 했던 현대차, 기아차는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가격은 이십삼만 원인데 왜 이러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엔달러가 더 올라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엔 환율 자체는 아직까지 밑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원달러 환율은 반등을 했습니다만은 엔화의 한 하락 상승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오히려 국내 기업들, 현대 기아차 같은 수출주들에 대해서는 여시나 이 사, 사분기 실적과 마찬가지로 지금도 사, 사분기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 분기도 깝깝할 것 같으니까 주가는 못 오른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한 흐름, 코스피와 삼성전자, 현대차의 주가 차트를 보면 어떻게 이런 거는 또 동조화를 했습니까? 동조화 안 해도 되는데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자료화면 같이 보시면 검정색이 코스피, 아, 삼성전자가 파란색, 현대차를 제가 좀 노란색으로 표시했는데 거의 같이 이 올해 이천십삼 년도 접어들어서 어, 같이 하락했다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일월 팔일이죠. 예비치 발표한 시점을 꼭지로 해가지고 거의 하락하면서 코스피 시장이 유일하게 디커플링 되는데 견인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으로 좀 보실 거는 코스피는 제가 외톨이라는 표현은 뭐 일월달 내내 많이 좀 돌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적으로 보면 좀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미국 지수, 다우존스 산업지수나 독일 지수, 한국 증시를 상대 비교해 보면 실제적으로 파란색이었던 미국 지수라든지 독일 증시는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코스피 지수는 검정색이죠. 밑에서 조금 머리를 드는 일월달에 가장 시장의 발목을 잡았다는 것은 바로 삼재가 있었습니다. 항상 그 사람이 살다 보면 삼재도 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에도 삼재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환율, 실, 수급, 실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흐름에서 봤습니다. 일월달까지 한번 쭉 봐봤는데요. 제가 왜 이런 걸 이렇게 해봤을까요? 이월달 되면 뭐 달라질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장이란 거는 결과론적으로 연속성이지 달력 하나 바뀌었다고 시장의 트렌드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조금 전에 살펴드린 내용은 사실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이월달 조심스럽게 좀 전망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월은 어떨 것 같을까요? 제가 보니까 지수는 천구백육십오 포인트 대략적으로 육십일선이 위치하고 있는 수준에서 저는 박스권 등락을 좀 예상합니다. 일부 증권사에서는 뭐 천구백에서 이천오십 포인트 잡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고요. 제가 판단하는 이월 달의 증시는 그래도 육십일선이 위치한 천구백오십 선 정도에서 약간 조금 더 제한적인 등락이 나올 수 있다. 내려갈 수도 있는 여지도 조금 열어두기 때문에 덥석덥석 지금 수준에서 바로 공격적으로 베팅하기보다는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문제는 뭐 환율입니다. 환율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데 원달러 보지 마시고요. 보셔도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과연 엔화가 어디까지 치고 가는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 구십일 원에서 구십오 원까지 가는지 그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는 관점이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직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동차나 뭐 이런 종목들은 건드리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나 보기 때문에 세 섹터 정도가 여전히 좀 관심이 보입니다. 소재 섹터에서는 역시나 경기 모멘텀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소재 섹터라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조선이나 화학 섹터, 사실 요새 조선주 흐름 자체 왜 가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유럽 쪽에서 너무 좋은 경기 반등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유럽의 비중이 큰 조선주의 상승 자체가 상당히 주목된다 보는 것이고, 화학주는 조금 접근하긴 그렇습니다만 실적 쇼크 때문에 하락할 때마다 좀 반등 기회를 보면 이월 달은 좀 수익이 되겠다 말씀드리겠고요. 내수주는 너무 많습니다만은 오늘도 보면 지에스 홈쇼핑의 사상 최대 실적으로 주가 급등하는 흐름 보였는데 중국을 공략하고 있는 홈쇼핑 업체들이 항상 주목하시면서 홈쇼핑이라든지 제약주의 흐름 자체가 이월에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보겠고, 개별주는 뭐 제가 말을 참 두리뭉실하게 적어놨습니다. 개별 실적을 수반한 개별주 너무 많아가지고 집계 못하겠는데요. 어떤 테마적 흐름보다는 역시나 어느 정도 펀더멘탈을 갖춘 일부 종목에 대해서만 집중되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보겠습니다.